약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어, 아, 언니 어서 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여덟 시인데 머동님 왜 안 와?
아니, 저 기다려봐요. 그냥 지각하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오늘 조시네요?
아, 자다 있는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목이 일단 잠겨 있습니다.
아, 미친.
아.
언제 일어난 거야?
네, 자다.
자, 그러면은 사다리 한번 탈게요.
아, 팀, 네, 네.
네네.
그냥 나오는 대로 가겠습니다.
제발 아무나 상관없지만.
아무나 상관없다고요? 에이, 아닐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요, 저 천장님 팀도 너무 좋아요.
<laughs> 아, 전 싫은데. <laughs> 아, 아, 천양 어떡해.
천장아!
와,
아,
이거
저기 진짜
그 다음에
정규 나
칙칙하다.
야, 버거야!
아, 아, 저기 그러면은 뭔가를 좀 사소하게 걸까요?
예.
배민 상품권 걸고 해버렸.
아, 그,
오!
와.
아, 이제 여기서 캐릭터
오.
와,
골라주시고.
아.
우와, 오, 뭐하지?
키노피오 하겠습니다.
아이네님 이거 하셔야죠. 와루이지 아이네님 색깔인데 이거 버거니 와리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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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색이긴
버거니 와리오 하셔야죠.
보라색은 또 안
한데.
두 분 색깔 여기 있는데 왜 안 하세요?
아, 싫어요.
아니, 이거.
우리 와리오 와루이지 가자.
와, 저기 비주얼 폭력적이다.
어, 진짜 세 보인다.
자, 와리오.
와.
천장아 가자.
음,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어,
가자.
와, 햄버거 잘 먹게 생긴.
진짜 못해 보인다.
아, 귀여워.
까비.
근데 아이네님이 피노키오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아, 귀여워.
맞아요. 제가 오늘 의상도 맞춰왔어요. <laughs> 네. 주사위를 던져서 전진하는 보드게임입니다. 각자 한 번씩 주사위를 두드려 나아간 뒤 다같이 미니게임을 진행합니다. 미니게임에서 승리하면 코인을 획득, 이십 코인을 모으면 스타와 교환하러 갑시다. 마지막에 스타를 가장 많이 가진 사람이 우승!
마리오파티 이게 진짜 간만에 팀전이 나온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아, 우정주사위.
우정주사위 누릴 수 있고.
오, 저쪽 팀은 우정이란 게 있나?
저기요, 저희 그래도 십육 년 동안 알고 지낸 사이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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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그래요?
진짜 오래 알고 있.
와.
자, 어느 맵 할까요? 이게 좀 최근에 업데이트된 것 같거든요.
어, 예쁘다.
아, 저기 맞네.
오, 예쁘다.
고정.
오.
이십 코인.
이십오 인.
오케이.
좋았어. 나야.
오케이, 해요.
어?
오,
음, 괜찮아, 괜찮아.
맞다.
오. 저 물어봤는데요, 제가?
자, 차!
가자, 찬양아!
아!
아, 뭐하냐고! 아이네님 좀 볼까?
아, 아, 안
아, 어.
귀여워, 귀여워.
돼!
원래 슬로우.
찬양아 갈게.
공유네.
가자, 나이스, 유!
아, 나이스.
어?
비켜, 비켜!
어? 뭐지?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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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가짜 쿠파 등장.
가짜 쿠파.
가짜요?
어, 뭐야!
예?
이게 뭐야?
아, 머동님 때문에 맵을 이상하게 만들라고요, 저 팀이.
어쩌라고, 주사위나 굴려.
<laughs> 어쩌라고 그래.
뭐?
굴려.
와!
오, 열 개.
으로 가자.
오른쪽 갈게.
어, 나이스.
야, 가자, 대지야.
자, 안 되겠다. 혼자 한번 낼게.
돼지야?
어,
아, 너무
아니,
흠.
가자, 가자, 가자!
음.
아, 뭐야! 아, 씨발, 뭐해! 천양이 뭐하냐고!
안녕하세요.
아, 이게 나올 줄 몰랐지.
아, 뭐하냐고! 진짜 뭐하냐고! 아니, 두 개에서 내 뒤야?
어.
말이 안 되잖아! 아, 색깔 관계, 색깔 관계
좋았어. 좋았어.
아, 너도 요번에 캐리, 캐리 부탁, 캐리 부탁.
말이냐고!
좋았어.
나이스!
나이스!
에? 아, 왜 이래?
나이스!
오케이. 야, 우리, 우리,
오케이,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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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번에 이겨야 된다. 아, 너도 보여줘, 한번. 아, 음.
아, 간다! 간다!
아!
씨발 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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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미친.
어, 어, 저, 어, 뭐, 아니,
예! 예!
아, 지금 먹었지 뭐? 아, 천양아, 어,
어, 뭐야?
아, 아 램프 뽑는 거 뭐냐?
천양아,
아, 이거 뭐예요?
아, 진짜.
천양아, 뭐 하냐고?
램프 뭐예요?
아, 개 진짜.
아, 잠깐만, 잠깐만요.
아, 진짜 뭐 하냐고? 꼴등이라가 지금 루트 뽑아주고.
아, 미안해. 어, 야, 나 이거 완전 다 튕겼나봐.
아유.
아, 죄송.
어떡해요?
아, 다 해야 돼?
못 와요?
아, 다 이겼는데.
뭘 다 이겨요?
응? 뭐가 이겼다는 거야?
저희가 이겼구만.
이거 방송 종료 눌러야 될 것 같아.
여러분 방종 안녕.
아, 잼버리 티비.
아, 방송, 아, 잼버리
천양님
어,
티비.
때문에 방종하게
아, 이거 죄송합니다.
<laughs>
아, 나 진짜.
되었습니다.
진짜 방종 티비.
아.
아, 뭐 이런 일이 있네.
아, 근데 진짜 뭐 랜선을 뽑아버린 거예요?
그냥 막 흔들다 보니까 그냥 게임 종료해버렸어.
뭘 어떻게 흔들었길래 게임이 <laughs>
아니, 이 새끼 뭐 뭐야?
어?
종료가 돼요?
아니, 어?
어, 뭐야?
플레이 파티 기록 있다.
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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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되네.
저장됐다!
되는 거야, 혼자. 어, 어, 그냥
거야?
어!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바르기가 뭐야?
에?
등껍질 학기?
등껍질 할게.
에?
아, 아,
방어하는 거.
아, 이 정도면 뭐.
이거 에어 하키라, 에어 하키. 아, 내가 뒤박을게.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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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응, 아닌데, 아닌데, 좋은데.
어, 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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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언니 잘한다! 언니 잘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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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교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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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아파, 팔 아파.
자!
내가 막았어, 언니!
어이구, 어이구, 보고야, 미안해!
나 제발.
예! 언니 잘하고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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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눠! 아니, 왜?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언니가 이렇게 빨랐던 건 처음 봐.
우리 십일 대 일이야?
아, 배 아파.
아, 왜 우리 걸로 들어와?
아, 힘들어.
와!
아, 안 돼!
뭐야?
어, 잠깐만.
어, 저 그거 아니야?
어?
가짜 쿠파?
안 돼!
나이스!
자자, 이 시간에 좋은 걸 팔아주마.
좋은 거 주세요.
예.
엥?
가짜 <laughs> 아무짝에 쓸모가 없대요.
아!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
<laughs> 어.
괜찮아, 버거야, 괜찮아.
우리 이런 단지 이러니?
맞아.
자, 나 이거 안 쓸게. 우리 먼저 가도 손해거든 지금.
그냥 일.
쫄았네, 쫄았어.
응, 쫄았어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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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응, 쫄았어요?
음.
상남자라면, 아, 걔 하남자네?
선생님 원래 하남자였어요. 받는다 저거.
느낌표 좀 제발 밟아주세요. 느낌표 좀
어.
응, 아니야, 응,
응, 아니야?
밟아줘요?
아니야.
저거
십!
아,
나이스!
어?
음.
오른쪽 가도 상관없을걸?
그래, 오른쪽 가자.
춘향 어디로 갈까?
왼쪽이야, 왼쪽.
왼쪽이지, 왼쪽.
왼쪽, 왼쪽.
근데 왼쪽이
잠깐만.
왼쪽이지.
뭔가 괜찮을 것 같아.
그,
그렇 그렇지 그렇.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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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우와, 진짜 부럽다.
우리 쿠파씨, 쿠파.
우와, 좋겠다.
싫다. 좋겠다.
예? 미친 새끼야!
근데 괜찮아. 아직 오십팔 코인이 있어야 돼.
내가 느낌표 한번 눌러봐야 될 것 같아.
느낌표가 될까나?
이 아니면 오 뜨면 할 수 있다!
이나 오. 제발 가자.
가자! 아!
칠!
야, 야!
<laughs> 우와,
눌러봐. 안 돼! 어, 뭐야?
뭐야, 이거?
좋겠다. 이거 뭐지?
어, 뭐야?
어, 뭐지 이건? 어, 뭐야?
어디 가세요? 어이?
어, 안녕? 뭐야 이거?
어, 안녕, 뭐야?
어, 아,
어?
어?
대역전 야 좋아.
에?
어, 근데 이거 잘 눌러봐.
아, 나, 나, 으차.
천천히, 천천히.
나 우리, 와, 잠깐만 큰일
야!
우와, 고마워요.
났다. 괜찮아. 야, 네가 일, 네가 일 코인.
우와, 고마워요. 우와!
아니, 이렇게 안 주셔도 되는데 진짜 고마워요.
괜찮아.
근데 이거 아직 몰라. 어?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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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 제발!
에?
너, 너.
어, 아, 아, 이거
아니, 야, 코인.
코인?
결투.
아니, 뭐 하나만 걸죠?
미친!
아이, 뭘
<laughs> 아니, 뭘
그치, 맞, 이게 맞아.
하냐고!
어.
많이 걸 필요 있어요? 하나만 걸면 되지? 우리가 걸
맞아,
아,
이유가 없는데.
맞아.
야, 이런 나이스.
아이.
야, 이런 이런
아, 아
아,
개소중해.
좋으시겠다.
어.
아, 스킵 안 되네.
제발.
자, 보자, 보자.
아, 스킵 되는 줄 알았는데.
제발.
버거야, 잘 보고 뛰면 돼.
나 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왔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아, 뭐 뭐지
뭐야?
아, 뭐야, 이런 개노잼이 있네?
이거?
우와,
아.
아, 제가
서로 나눠 가졌다.
아, 뭐야, 이거는 왜 넣어놔, 이런 걸!
우와, 가짜 스타 먹겠다.
아니, 그냥, 그냥 써!
좋은 건데.
어, 천양아, 어, 이거 그건 어쩔 수 없었는데 똑같아.
우와, 진짜 부럽다.
어.
바로 정상화 되네?
어.
어.
그럼 언니가 먹는 거 아니야?
야, 넘어가자.
아니, 이거 진짜 게임 개망했네! 야, 이거 왼쪽, 왼쪽으로 가!
어, 오케이.
왼쪽으로 가!
어.
왼쪽으로 가! 아니, 왼쪽으로 가라고!
왼쪽 오른쪽 아니야? 이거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해가지고 이게 맞지 이게?
그래, 이거 이렇게 막자. 어, 이거, 이거 맞다. 이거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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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근데 천양님이 다음 거 아니에요?
어?
맞아요.
그러면
천양님이 또 가짜 스타 먹는 거 아니에요?
뭐지? 개오르기. <laughs> 아, 천양아, 괜찮아.
뭐, 뭐지?
아, 그러네. 뭐해, 머동아! <laughs> 제발!
제발 일 더 일 더 일 더 일 더 제발 일!
먹으라고.
일!
오!
일!
씨!
<laughs>
<laughs> 왜 이때 잘하냐고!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망해?
가짜 스타 두 개!
좋으시겠어요? 와!
와!
나이스!
머동님이랑 천양님이 앞에서 이렇게 다 해주셔가지고 <laughs> 이 영광을 천양님과 머동님에게 드립니다.
천양, 천양, 천양 한 번 더 뽑아!
뭘 뽑아, 뭘.
랜선 뽑으라고, 이씨.
어? 어, 얘 어디가?
어?
어,
자,
우리, 우리한테 오는 거 아니야?
끝났나봐.
아, 오케이. 겨우 하나 차이야.
자, 여기서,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첫 번째
여기서.
자, 쿠파카 보너스.
보너스는 쿠파칸 보너스? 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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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니야?
누구지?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닌가?
우리잖아, 우리잖아.
Nice!
어?
Nice!
아,
Nice!
이거야.
흠.
동점, 일단 동점.
Nice! 이게 다음, 다음.
동점마이!
러닝 보너스?
러닝 보너스.
어, 어, 버거 아니야?
어, 어, 어.
버거? 와!
아, 괜찮아, 괜찮아. 하나 더 있을 거야.
하나 더 있냐? 아.
아,
<laughs>
아, 아, 이거밖에 없어?
아유, 뭘 기대하는 거야?
두 개밖에?
Congratulations.
아, 저, 저, 좋은 사.
야, 근데 생추하고 끝났네.
근데?
생추하고 우리 진짜. 자, 그러면은요, 사다리 타기로 팀 설정 가겠습니다.
어.
오케이, 머독 징버거 팀, 아, 천양 아이네 팀.
아! 사장님
음.
이번에 자, 여러분들 요번에 별풍선 오백 개 빵.
잘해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네.
맵은 어디로 할까요?
어, 저 이거 해볼까요?
어우, 야, 이거 근데 맵 어려운데?
어디는 나 나도 몰라 이거 안 해봐가지고.
살벌하다.
와, 우와, 뭐야?
어, 뭐야?
우와.
와,
와, 최초 스타.
어, 저기
아, 저 오른쪽이네.
와, 개멀리 있네.
있다. 화이팅!
자, 여기서
버거야 가자.
좋아, 갈게.
일, 일.
말 걸지 마라.
버거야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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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laughs>
아!
나 나이스 사.
어, 이거 뭐 잠깐?
한번 구경만 해, 구경해봐.
알겠어.
결투 한번 가도 결투는 한번 뜨죠?
아이고, <laughs> 뭐래?
음,
<laughs>
좋아, 좋아.
미니게임.
돌격 풀백화?
아, 돌격 풀백화? 어.
돈이 좀 필요하겠는데?
아, 서로가 역방향으로 뛰네.
나이스 도착했어. 괜찮아.
아.
어디?
아니!
<laughs>
어디?
아, 잠깐만.
아, 진짜.
야, 둘 다 떨궜어, 둘 다 떨궜어.
아, 나, 아니, 아니, 빨리 들어가세요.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아이네님, 들어가야 돼요.
아니, 아, 진짜.
아, 자. 어.
가자.
어디?
아, 나 진짜. 아니, 그만하세요.
어, 그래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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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디?
아니, 안 들어가!
나이스 나이스 막았어
<laughs> 진짜. 아,
우리 안에
막았다고.
모동님 진짜.
됐으니까.
아니네 어디로 오려고?
막자 개 잘한다.
아.
뭐야?
와, 어 가짜 코파 스타트?
가짜 쿠폰.
어씨.
오.
오.
아니 저기 세 개야 뭐야?
와.
피하면 돼, 피하면 돼.
어.
아, 피하면 돼. 피하면 그만이야.
어, 어 뭐야 저?
어, 뭐야 이게?
어, 부끄부끄.
부끄부끄. 나이스!
이거 이거 뺏어올 수 있는 거.
이거 아꼈다가 쓰죠.
미래가 그려졌어. 미래가 팍.
오, 나이스!
나이스, 뭐야?
먹어서 우리 쪽으로 돌려.
오케이, 스타 먹읍시다.
아니요.
아, 안 돼, 안 돼. 어, 진짜 끔찍하다.
오케이.
<laughs> 아 여기서
예! 와, 또 늘어났어.
아, 정말 지뢰밭이다.
어 오케이 여기서
음.
뭐?
오케이 하나 먹었다.
어, 잠깐만.
오케이.
저 웃음기 빼드리죠.
미니 게임.
뭐야?
아 등껍질 하키다.
천양님, 뒤에를 맡아주세요.
아, 예.
그치, 모두가.
다 드러내기.
그치?
뒤에 계시라고요, 뒤에!
아, 피해 있을게요.
어.
사장님 앞으로.
천양님!
나이스!
아, 예, 예, 뒤로. 오케이. 막았어요. 어.
나이스! 천양님 앞으로 계속 와야 돼요.
천양님!
앞으로. 그쵸?
어?
앞으로 나이스.
천양님!
나이스.
천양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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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고!
어, 미안해요.
뭐하냐고! 왜 가만히 서 있냐고!
와, 대화가. 와, 아빠.
왜 가만히...
와. 우와.
야, 다 막아!
막아주고, 막아주고. 아,
천양님, 천양님 뒤에서!
우리 나이스 버거.
천양님 뭐하냐고!
아 진짜 개 못한다. 어.
천양아 너는 무슨 재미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너는?
미안합니다.
<laughs>
천양님, 저 팀 기분 좋아 보이는데 뺐죠?
네. 아이씨,
어?
언제는
부끄부끄를 불러낼 수 있다.
아
자랑자랑자랑자랑자랑.
가자!
쉽게로 뺏어주마.
게, 괜찮아. 어 우리 또 먹으면 돼.
갖고 와.
내자.
예.
먹으면 돼.
넬로!
어.
음.
나이스!
오케이. 야, 저기 부끄부끄 또 있다.
부끄부끄 또 있다!
어, 빨리 빨리
아
어.
사, 빨리 사.
사지 말까 버거. <laughs>
<laughs> 어, 안 먹는 것도 방법인데요?
어 버거님이 살까? 버... 근데 턴이 없긴 해.
너 나 빨리 사는 거.
먹을게.
맞아. 와, 그래.
우와, 스타 먹어서 좋겠다!
자, 먹고 레일 바뀌고.
야,
아, 오케이. 그러면은
어 왼쪽이다.
졸로 갔네.
어, 나 있는데 아닌가? 저기?
너무 좋은데?
자 아이템 주머니.
뭐 아이템을 가지
어 가질 수 있는 만큼 받는다? 어
인벤토리 칸 있는 만큼 준다는 얘기구나.
하잖아. 어 가자.
상대팀과 놀아달라고 한다?
슈퍼 결투장갑.
와.
에?
오, 뭐야?
야!
와, 이,
아, 잠깐만.
야.
어, 네 칸이네. 그거 작은 거 하나만 쓰셔도 되겠다. 아, 맞아.
야.
저거 상점 지나가나 혹시 여기서?
맞아요. 상점 지나가요.
한번 보실래요? 오, 황금도관 판다. 그럼 잠깐만.
나이스!
저 뭐야?
그 황금도관 사고 그 이십 원으로 사면 되겠다.
아니 뭐야 말도 안 돼. 이런 말도 안 되는.
딱 되네, 돈이.
이거 너무 압살인데?
뾰로로로로로.
아니야 괜찮아 아직.
저장님, 저랑 팀 된 거 운이
야,
아직이야.
좋으셨던 거예요.
아, 맞네요, 맞네요.
<laughs>
쿠파한테 전화해가지고 일러 이거 말도 안 된다고.
<laughs>
일러 일러. <laughs> 지금.
우리 그냥
사기를 친다.
우리가 뭘로 어떻게 놀아주는 거지? 어, 잠깐 이거
그러게요. 어떻게 놀아줘?
뚜루루루
어떻게 돼야 되지?
여, 여보세요?
뚜루루루.
에?
어?
예?
어, 좋아드려요.
아니요? 안 그랬는데요?
있었는데?
엥?
어,
룰렛?
얘네들입니다. 뭐지?
어, 뭐야?
빼앗아, 빼앗아! 어, 어,
어, 뭐야?
뭐야?
이거 아니야. 뭐야? 얘 뭐야?
뭐야? 어, 깜짝 놀랐지? 어?
나이스!
예?
스타를 넘긴다! 버거야, 나이스!
아,
어,
금고에?
금고.
야!
와, 뭐야.
어, 금고로 들어갔어, 금고로.
아, 근데 뭐 앞에 하나 또 먹으면 되는데?
어, 맞아, 맞아. 또 먹으면 되는데?
<laughs>
결투로 뺏어버리자, 결투로.
응.
버거야, 믿지?
가자!
천양아, 가자!
나이스!
가자! 가자!
야!
천양아! 아, 결투 준비.
천양님 할 수 있죠? 진짜 믿어요.
근데, 어, 뭐야?
어, 뭐야?
어, 따기 머신.
아, 이렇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좋다, 좋다, 좋다.
아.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천양님 화이팅! 화이팅! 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천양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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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양님 안 돼!
나이스, 이방!
천양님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이밍 봐요! 천양님, 천천히 해, 천천히. 안 돼!
나이스! 버거야, 이겼다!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우리 스타 밀리는 거야?
네.
그러게.
어?
쿠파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발 스타 뺏겨라.
쿠파 형, 쿠파 형, 쿠파 형, 쿠파 형.
제발, 제발, 제발 스타 뺏겨라. 스타 뺏겨라.
어, 설마.
어? 스타 다 가져와.
아, 어, 뭐야?
스타 가져간다!
아, 그 걸리면 졌다네, 여기.
야!
오케이.
유후! 예! 아니, 저거 그만 거세요. 전화 그만하세요.
음.
<laughs> 전화 그만하세요.
여보세요.
나 어딨냐?
자, 어디야? 저기야? 아,
가까.
기적 쓰면 가능해, 이십일 칸.
트리플 가자.
트리플 써야겠다.
어.
어.
자, 가자, 가자. 오, 팔, 나이스.
일! 그렇지.
오, 자, 여기서, 여기서.
어?
자.
어, 잠깐만, 이십일.
이십이!
아, 말도 안 돼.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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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버거야, 나이스.
<laughs>
야, 금고까지 가자, 버거야. 자, 나 좋아하는 숫자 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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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아, 채팅창에 flag 세우지 마.
진짜. 아, 이거 진짜 말이 안 된다, 이거는 진짜.
그렇지. 오. 오빠, 오빠, 오빠.
아, 그렇지, 어씨.
아,
징버거, 너 왜
어,
오빠가 뭐니?
오팔했어?
버거 오팔이 뭔데?
나이스.
왜 오팔인데?
징버거, 너 왜 오팔했냐고?
왜 뭔데? 아, 아이네님 키라고? 아.
음.
아닌데요.
<laughs>
나.
어?
예.
크게 웃으시네?
아.
<laughs>
어? 금속 안
아.
화이팅.
쓰면 돼. 바로 쓰세요.
아, 저, 저, 저거 살 수 있어야 되는데.
어,
아, 여기서 진짜 잘 나와야 되는데.
지 뭐더가.
제발 쿠파, 제발 쿠파, 쿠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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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그쪽으로도 가고 있습니다.
어, 형님.
아니야, 아니야.
형님, 한번 가보겠습니다, 형님.
아니야.
아,
아, 아,
예.
쿠파님 정상화가
어, 갑니다.
시끄러워요, 두 분.
필요합니다.
어?
오,
와!
어, 저기다.
잠깐만.
와!
오, 잠깐만.
어, 진짜 에바입니다.
개노잼 됩니다. 개노잼.
아, 쿠파님 진짜 그거
예!
아,
아닙니다.
먹어, 먹어, 먹어!
쿠파님 하지 말고.
예.
이거지!
야, 이거 진짜 말이 안. 이거는 진짜 말.
그렇지. 어?
아, 잠깐만.
잠깐.
어, 저, 잠깐만, 이래, 이래.
천장님, 저, 저, 또, 또, 어떡하죠?
에, 이네님 괜찮아요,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가는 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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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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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는 갑니다. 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뭐야?
아,
어, 이번에 아니네?
아, 왜 이거 안
아, 아, 왜 이거 아니야?
뭔데?
나이스!
이런 법이 어딨어! 미친 거 아니야!
감다.
아, 진짜
아,
어, 나이스!
미쳤나봐.
호, 호루라기 불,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아,
호루라기 불러버릴까? 호루라기? 어.
아, 의미가 없지. 다음 턴이라.
아, 근데 막판이니까 그냥 돌, 애기똥이니까 불러볼게.
아, 그런가? 예, 예.
휘바람을 불어라!
아,
<laughs> 너무 힘들어.
응.
아, 보자.
빠르게 움직여. 자, 이거 수련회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딱 가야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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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가 별 더 많아.
잠깐,
자.
제발, 제발.
잠깐만.
아이,
아이템! 어, 우리 진짜 많이 썼는데?
아이템, 아이템 많이 사용했는데, 우리?
우리 많이
우리 아이템 많이 사.
어, 뭐야?
왜? 아니, 왜?
아, 많이 썼다, 우리가.
구파칸?
어, 쿠폰!
우리가, 우리가 많이 발전.
아니야. 에?
우리가, 우리, 우리가, 우리 나이스 버거야.
아니, 아니지. 아니야. 아니, 아니. 아, 이거, 아, 이거 게임이 진짜!
와, 진짜야.
아, 나 마리오 파티 너무 싫어!
말도 안 되네 진짜.
이걸 이긴다고?
이걸 진다고?
다고?
우와.
아이템 하나 차이 나요.
와, 이게 이게
하나 차이.
야, 마지막에 호루라기 쓴 거 씨!
<laughs> 아, 마리오 파티 너무 싫어.
와! 어.
아, 너무 싫어.
아.
아이네님 별풍선 내놓으세요 빨리.
제가 버거한테 쏘겠습니다. 내일 버거 생일이니까 일부러 져준 거잖아요. 맞죠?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laughs> 뭐야 이거?
아니, 근데 솔직히 연속으로 한 턴에 스타를 두 번 먹는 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거든, 이게.
그니까.
근데 그거 하고도 진 게 처음이야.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레전드다 진짜.
아니.
쐈습니다.
언니 오백 개 고마워.
<laughs> 아, 근데 저 너무 힘들어요. <laughs>
<laughs> 아니 게임이 힘들긴 하다 진짜.
아, 너무 롤러코스터를 태워가지고 게임이. 저 그리고 지금 컨트롤러 배터리가 별로 없다 그래가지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까지인가?
또 저랑 팀 될까봐 미리 도망가시는 거 아니죠?
아, 아, 에?
그죠 그죠. 예.
아, 아니에요, 조장님.
이렇게 모인
이네 어떻게 뭐 힘드신가요?
마리오 파티만 아니면 좀 괜찮을
아,
아, 네네,
것 같아요.
아, 역시 역시.
알겠습니다.
아 모두의 마블도 해보셨어요?
아, 모두의 마블도 진짜 재밌지.
이거 저만 삼십 분 걸리나요?
삼십 분이요?
아이네님 걱정 마세요. 기다릴게요.
음, 이참에 그냥 오순도순 얘기하는 거지. 언니가 모동님이랑 막 친해지고 싶다 그랬잖아.
어.
어, 진짜요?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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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니네.
<laughs> 그걸 말하면 어떡해! 아, 그냥 제가 예전부터 많이 봐가지고 팬이었어가지고요.
아, 어, 어머. 아, 뭐, 아, 이네님 저도 아, 막 반갑습니다 이네님 저도. 네.
<laughs> 아, 어, 어.
<laughs> 아, 부끄럽네요. 네. 약간 그렇게 서로 소리 지르고 저주도 하고 그랬는데 갑자기 그런 말 들으니까 부끄러워지네요.
<laughs> 아니, 그런 분인 거 알고 있어서 괜찮았어요.
<laughs> 잘 알고 있네.
근데 아이네님이 여기서 제일 안 해보신 거 아니에요? 모두의 마블?
아, 그쵸, 그쵸.
그런 듯.
진짜 예전에 조금 해보고 그냥 머동님이 하시는 거 유튜브에서 좀 보고
아, 오케이.
<laughs> 참
그, 끝이.
그 정도면 뭐.
<laughs> 왜 약간 한참 막 이러세요?
<laughs> 부끄럽네요.
오케이.
이거.
언니도 디피인 거네?
아, 오케이.
그쵸. 저 개돼지예요.
<laughs>
어, 디피라고 해주세요.
<laughs> 아, 네네.
예.
아, 됐다.
네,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레디 해주세요.
가자
갑시다 갑시다.
선발 입상승.
가자.
아, 이네님 그거 이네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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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네. 야.
어떻게 백오십팔만 원이 나올 수가 있어?
자, 자.
아이씨.
오,
제가 우주 가겠습니다.
우주 가자 우주.
어.
오,
아리엘 안 돼요. 오, 나이스 오메로 나이스.
됐다!
아, 아 얼마지? 백오십팔만 원?
아, 자,
실화냐?
아, 이거 왜 자꾸 백오십팔만 원이야.
하고.
오케이.
칠,
나이스 오메로 나이스.
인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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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쇄. 아, 그렇지,
팔,
어, 그랑프리.
그랑프리.
나이스 나이스.
어.
그랑프리를 다섯 배인데, 어, 왜 달에는 개최가 안 되지?
안 돼. 본인 것만 돼.
아, 그런 거야?
음.
그랑프리,
달 되잖아.
<laughs> 머동님.
진짜 사기꾼 진짜.
제발!
오.
아이네, 달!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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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거는 또 오십팔만 원이야.
미쳤나봐!
아이네 그거, 아이네 그건,
아니,
어, 오케이.
아이네 가.
미쳤나봐.
와, 와라 해왕성, 해왕성.
예!
목성 나이스.
야, 오늘 똑같 아니야! 똑같 아니야!
아, 돈이 많아. 지금 돈이 많아.
털기 똑같 아니야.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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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좋아, 좋아. 잠깐만, 이거 행성, 이거 이, 이거를 밟으면은 이걸로 오게 만드는 거거든요.
어, 블랙홀?
아, 저기 탈, 탈, 탈.
달, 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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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발 구백만 원 다시 하고 싶지 않아.
네. 어, 좋아, 좋아, 좋아. 버거님 여기 오베론, 오베론 오세요.
자, 여기서 이제 뭐도?
오세요, 오세요.
오베론, 오베론, 오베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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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을 때 많아.
오세요, 오세요. 왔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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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말도
괜찮아. 근데 이걸 어... 블랙홀을?
아싸!
됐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블랙홀을 어떻게 없애는 거야?
뿅뿅뿅뿅.
다시
팔.
또 달, 또 달.
달에다가 해야지. 세계여행 화성 갈게요.
어어어.
화성. 나라 입수. 화성 갈 거니까.
전혀가 너, 너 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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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끝난 거.
나이스!
와.
어?
어.
왜, 왜?
야.
아, 나 그랬어.
어.
아.
아, 이는 캐리 있다 이거 진짜.
아. 나 판도라 갈 생각이었어, 판도라.
아이, 머동님 덕분이죠 뭐.
응.
아, 그러면 뭐 여기까지 할까요?
아, 너무 좋죠.
<laughs> 아, 그러면 나가봐야겠다.
나 나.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예.
아, 아, 너무
재밌었어요.
네.
재밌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천양님이랑만 진 거네요, 저. 천양님 전패라고요? 아니 진짜 어떻게 이러지? 아, 천양님 별풍선 천 개월 감사합니다. 하파트 킹아. 아, 감사합니다. 역시 구사즈 친구 친구예요. <laughs>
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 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 딴딴.